방콕은 정말 다양한 모습이 있는 매력 있는 여행지죠. 맛집도 많고 야시장을 구경하거나 저렴한 마사지 역시 유명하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이번에 방콕 근교 투어에 조금 집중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 중에서도 방송에서도 자주 소개되어 워낙 유명한 담넌사두억과 매끌렁 시장에 다녀온 영상입니다. 저는 담넌사두억을 먼저 방문했어요. 매끌렁 시장에는 기차가 지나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저처럼 하루에 다 방문하실 때에는 그 시간에 맞춰서 순서를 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배를 타고 지나가면 양쪽으로 기념품 상점들이 줄지어 서 있는데요. 관심 있는 상점에 멈춰달라고 하면 잠시 멈춰서 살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사실 저희는 흥정의 소질도 없고 뭔가 사고 싶었던 것도 없어서 배는 거의 멈추지 않고 그냥 분위기를 느껴보는 걸로 만족하긴 했어요. 더운 날씨이긴 했지만 그래도 배를 타고 강을 따라 지나가니 시원해서 좋더라고요. 물론 배의 속도가 빨라질수록 모터 소리 때문에 귀가 매우 따갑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니는 배들이 그리 좋은 배들이 아니라 매연도 만만치 않은데요. 사람이 좀 많이 몰리는 지점에는 매연도 엄청나니 매연에 예민하신 분들은 마스크를 미리 준비해 오셔도 좋을 것 같았어요. 중간에 반환점에서 잠시 내릴 수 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엿을 만들고 계신 할아버지가 계세요. 사진 찍다 간택당해서 1분씩 대신 저어드리고 엿 하나씩 얻어먹었어요. 아, 그리고 중간에 배운전해주던 직원이 갑자기 부르면서 손짓하던 곳을 보니 코모도 도마뱀이 있더라고요. 처음엔 악어인가 싶어 좀 쫄았는데 여튼 이것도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이제 여기는 슬슬 마무리하고 매끌렁으로 넘어갑니다. 매끌렁에 도착해서 차에서 내리자마자 가장 먼저 본 장면은 이렇게 기차가 지나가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늦었거든요. 하지만 기사님이 아직 상심하긴 이르다며 반대편에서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그 전에 가서 좋은 자리 잡으면 된다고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여기는 정말 정말 사람이 많았어요. 사람이 안 걸리는 앵글을 찾는 건 고사하고 정말 사람이 밀린다는 표현이 맞는 곳인 것 같아요. 우여곡절 끝에 돌아오는 기차를 예쁘게 찍을 수 있었어요. 기차 속도가 워낙 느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위험할 수 있으니 발이나 모자, 가방 같이 튀어나올 수 있는 부분은 항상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사람에 치이는 게 너무 힘들었던 두 사람은 빠르게 그곳을 빠져나와 수박 주스로 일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